네, 저희가 지금 와 있는 곳은 해운대 달맞이길에 있는 우성빌라 저 이 차.
네.
예, 여기 일 차, 이 차가 있는데 제가 일 차도 가봤는데 일 차보다 이 차가 훨씬 더 예,
네네네. 네네. 고급스럽네요.
네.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
네.
좀 헷갈려가지고 어, 시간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동안 뭐 삼천 분이 넘는 분이 예, 기다리고 계셨는데 죄송합니다.
네네. 삼천오백 분이 지금 설 때 대기를 하고 계신데, 네네.
저희가 이제 어, 바로 어, 지금부터 진행을 할 텐데요.
네. 네.
오늘 저희가 여기 찾아온 이유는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예, 저,
네.
그 조국 에,
네.
어머니.
어머니.
예, 어머니 어머니가 아, 여기 지금 살고 계신데 어, 현재 소유주는 조국의 아, 동생 예, 이혼한
네. 네. 네.
조건.
이혼한 조건의 이혼한 전처
네.
그러니까 세 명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국의 어머니,
어, 소유. 네. 네.
네.
그러고 조국의, 예,
네. 정말 눈물겨운 스토리입니다.
네. 아니.
조국의 남동생 조건, 그리고 어, 조건과 십 년 전에
네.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네.
전에 이혼한
이혼한
네.
며느리.
며느리, 그게 셋이서 한 집에 산다.
네. 네.
근데 더 웃긴 게 며느리 집에서 이혼한 며느리 집에서
네. 네네.
네.
시어머니가 사는데 월세로 살고 계시- 계시대요.
네. 네. 근데 월세로 사는데 그
네.
<laughs> 네.
월세의 임대인은 또 큰 며느리야.
네. 그러니까요.
어, 임차인은 전처, 이혼한 전처.
네. 아, 정말.
갑자기 만들어낸 계약서 때문에
네.
네.
정말 조국 장관 만들라고 이 가족이
네.
네.
정말 눈물겨운 생쇼를 벌이고 있는 정말 현장에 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지금 저희가 여기 와 계시니까
네.
네네.
여기 지역도 주민분들께서
네.
많이 와 계십니다.
또 많이
네네.
네.
와주셔서 또 깨, 깨알 같은 제보를 또 많이 해주셨는데 일단 요 아파트에서 저기 윗집,
네네네. 어디?
네.
저 집, 저기 지금 살고 계- 계시답니다.
아, 요 집이요?
저기 요 집이랍니다, 요 집.
요 집.
예, 예, 지금 저희 지금 내려다보고 계실 수도
아.
네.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저게 한, 한 삼십 몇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평대인데 부산 지역에서는 최고 고급입니다.
아, 네.
이게 그 서울 강남만큼은 아니어도 부산 지역에서는 제일 비싼
네. 네.
어.
네.
아니 근데 근데 위치가 너무 좋더라고요.
예, 지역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부산이 이제 마린시티 이런 데가 생겨서
네. 네. 네네.
굉장히 좋아졌죠?
그쪽이 좋아졌지만
네.
네네네.
원래 부산의 전통적인 부자들은 다 여기 달맞이 고개 삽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보니까 꽤 원래 오래 전부터 잘, 그러니까 우리 뭐 평창동 같은 분위기라고 그래야 되나?
네. 음.
네.
서울로 치면?
아, 아니 저기 저희 지금 어머니 집이 조금 보이는데
네.
네.
저기 막 책도 있는 거 보니까 저거 책은 어머니가 보실 책은 아닌 것 같고
네.
<laughs> 그 또, 또, 또
그, 예, 예.
계약서상으로는 월
주먹대장 조건이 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저기 아, 아, 아,
주먹대장.
네.
이거 보니까 조방이 좀 약간 그 교수님 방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계약서상으로는 월세 사십만 원.
그렇죠.
네.